안녕하세요, 손윤입니다. 오늘 제가 아 그때까지만 해도 네 십구 등이었는데 다시 뺏겼기 때문에 네 이렇게 됐네요. 제 일단 깔게요. 좋은 건 안 나오죠.
그게 아니라 팬이 형 좀 있으면 생일이거든.
네.
아, 그렇구나.
어, 제가 제가 이제
다른 건 몰라도 미역국은
기사를 조금 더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. 네, 전투 띱니다. 페카리노리스. 나, 네, 마발, 아, 마프 조합 할 수 있겠네요. 아. 아, 제발 프린스 먼저 가지 마라. 아, 먼저 가다 죽었네. 미니언. 네. 그래도 고통 던지겠습니다. 아파요, 미니언. 맙. 네, 이번에는 프린스 나오면 이제 네, 상대 사예요, 레벨.
왜 이렇게 재밌어?
네, 그리고 마녀까지. 미니언까지.
게임하는 건 안 돼.
네, 제가
왜 게임하고 있어?
네, 고블린통 던지고요. 네네. 아, 네, 화살. 일단 엘릭서 두 배 타임까지 기다리도록 할 수가 없네요. 일단, 네. 아, 네. 에로. 네. 해군 쓰겠죠, 이거. 네, 미니언 패거리, 네, 미니언 패거리 빠졌어요. 일단.
스켈레톤 아미. 네, 네, 프린스 갑니다. 진격. 네, 끝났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첫 판을 승리로 마치게 되었고요. 네. 어, 네, 없을 동안 연승은 멈췄습니다. 멈췄지만, 연승은 멈췄지만, 이렇게,
생선 되게 생선 좋아하거든.
연승을 왜 멈췄냐면, 여기서 패하고, 여기서 패했어. 여기서 상대 레벨이 칠이어서 스피어 고블린이, 기사도 칠 렙이고요. <laughs> 벌룬 이 렙, 해군 이 렙. 짜증났죠.
한 달 동안만 미역국 먹으면 안 돼?
한 명이기 때문에. 네, 세 판만 이기면 됩니다. 세 판만. 아니, 근데 제가 이제, 아니, 되게 안 좋아졌어요. 저 덱이. 너무 사기인가봐요.
너무 많- 너무 많이 들어.
사귄 건 진짜 저도 인정합니다. 이 덱이. 네. 네, 제압했고요. 네, 가겠습니다. 고블린통 던지고요. 막을 거 없죠, 상대.
미역국 만드는 거예요?
네, 이제 스피어 고블린으로. 네, 엘릭서, 네, 미니언으로 일단 순환하면서 발키리.
프린스 감싸줄게요. 프린스가 이럴 줄 알고.
저 집이 진짜 애들 훌륭하다.
희린아. 희린아 무섭다. 희린아 이리 줘. 희린아, 희린아 이리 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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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네, 여기서.
이 희린이 보는 거 아니야. 희린이 줘.
야, 줘, 희린이.
와, 네, 이거 끊임없이 늘어납니다. 네, 천이백팔까지
아까치.
깎아놨고요.
아빠 저
어, 맞네. 희린아, 저기 봐.
어, 진짜다.
여보, 고개를 줘.
아빠 저기 봐봐.
핸드폰, 여보, 여기 까치가 여기 왔어. 오, 야,
아이고.
빨리 사진 찍어.
저 핸드폰 여기서 사진 좀 찍어. 저 까치는 아닌 것 같아. 근데 나 저 빨리 찍어봐.
네, 이겼습니다.
아, 나랑.
네, 두 판 남았어요, 이제. 두 판만 이기면 아레나 오.
하지 말라 했는데 또 한다.
이리 줘.
네, 네, 아, 네.
이리 줘.
네, 끝내겠습니다.